힘들게 정신 차리고 다음으로 찾아간 곳.
네, 블롭점프 지금 시작하니까 카운터 앞으로 다 모여주세요.
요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는 레포츠가 있는데요.
저기 이거 뭐 타려고 지금 여기 줄 서셨던 거예요?
블롭점프 타러 왔습니다.
블롭점프요?
네, 점프해서 뛰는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타봐서. 네.
준비. 방아쇠 출발.
하나, 둘, 셋.
엉덩이.
블롭점프는 널뛰기와 비슷한 원리로 두세 사람이 튜브 위로 뛰어 끝에 앉아있던 사람을 멀리 날려버리는 레포츠인데요. 이곳은 최고 칠 미터 높이에서 점프가 가능해 그 스릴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.
아, 이거 재밌겠네요.
총알은 날아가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, 또는 방아쇠는 띄워주는, 방아쇠 여기서 풍선을 압을 이용해서 날아가게 해주는 사람들, 이렇게 두 가지로 나, 나눠집니다.
하나, 둘, 셋, 점프!
일단 총알 역할을 하실 분 엉금엉금 끼어서 자리를 잡아주시고.
아, 총알 역할을 하러.
아, 무서워요. 나 너무 못할 것 같아요, 저는.
아니 아니.
재현 씨랑 꼭 한번 해봐야겠다.
방아쇠 친구들 사이좋게 점프하면 언니 날아간다!
뒤로.
연이어서 다른 친구도 입수!
어!
지금 어떠세요?
어, 못 뛰겠어요. 무서워. 어, 무서운데 재밌네요.
이거 또 한번 타실 수 있나요?
아, 아니, 안 돼, 안 돼요.
어, 무서운가 봐요.
어, 무서워. 어, 굉장히 무서운가 봐요.
절대. 어.
진짜 그 정도예요?
물이 너무도 무섭지만 한 번 더 생생한 정보 전달을 위해 체험을 준비하는 담당 피디.
야.
어, 상당히 무서울 것 같은데 어떨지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자신 있으세요?
일단 힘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자신 있게 뛰어내렸지만 왠지 폼이 안 나는 건 기분 탓이겠죠.
상당히 지금 두근두근 떨립니다. 지금 어떻게 될지. 어.
어.
긴장되는 순간 드디어 날았다. 그런데
정면으로.
야, 정말 뭐 곤두박질이네요, 진짜.
자세를 잘못 잡아 안면으로 수면 강타.
아, 어떡해요.
얼굴로 자연과 조우한 후 정신이 혼미. 그래도 기진맥진한 몸으로 생생한 체험담을 들려드립니다.
약간 넋이 나간 것 같아요.
괜찮으세요?
아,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. 아, 이게 떠가 수면에 딱 부딪혔을 때, 아, 순간 이게 정신이 하얘지면서 아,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드네요 지금. <laughs>